내 이름은 이준희. 천구백삼십이 년 평안남도 개천군 동남면에서 태어났다. 가족들과 신탄진역에 도착했을 때 내 나이 열두 살이었다. 신탄진역은 수많은 사람들과 짐더미로 가득했다. 우리 가족을 비롯한 수천 세대가 이북에서 대전으로 이주하였다. 당시는 팔일오 해방 직후였고 전쟁이 일어날 거라곤 상상도 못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한으로 이주했던 이유는 이북지방이 훗날 암흑세계가 될 것이라는 수운 체제의 예언 때문이었다. 이북 어르신들은 금병산 자락 최고의 명당 자리에 꿈에 그리던 지상천국을 건설하였으니 그곳에 가야 살 수 있다고 하셨다. 경전에 보면 일본 사람들이 스스로 자멸자도한다 하였고 나의 할아버지는 그들이 스스로 물러날 것이니 위축되지 말라고 하셨다. 이후 해방이 되면서 예언은 현실이 되었다. 신도들의 힘으로 세운 수운교 본부에는 일제의 탄압과 철거령에도 불구하고 수만 명의 사람들이 전국 각지에서 모였다고 한다. 우리 가족은 숯골 마을에 살았다. 고모네가 수운교 본부 근처에 먼저 정착해서 살고 있었다. 우리는 고모 집에서 함께 지냈다.
당시 개성은 베가 유명했는데 사람들이 이북의 직조 기술을 숯골로 가져와 일을 했다. 숯골 마을은 농사지을 땅이 마땅치 않아서 마을 전체가 직조를 해서 생계를 이어갔다. 대부분의 집들이 수직기를 갖추고 면 직물인 소창을 짰다. 나도 어릴 적부터 아버지가 물려주신 베틀로 직조를 시작했다. 주로 기저귀 천과 솜싸개를 만들어 대전 인근을 돌며 팔았다. 방직 공장에서 산 엄청난 양의 실을 말수레가 와서 실어다 주면 큰 드럼통에 잿물과 함께 삶았다. 그리고 삶은 실타래는 표백하고 풀을 해서 널기를 반복했다. 나무로 불을 떼서 실을 삶았기 때문에 금병산에는 나무가 거의 남아있지 않았다. 그땐 너무 먹고 살기가 힘들어 이북으로 다시 돌아가는 이웃들도 적지 않았다. 나는 매주 일요일이면 법회를 드리러 갔다. 숯골 사람들은 모두 수운교를 믿었다. 우리 부모님은 법일과 기념일에 성지 참배를 게을리하지 말라 하셨고 이곳에 모여 살면서 참고 지내다 보면 꼭 좋은 세상이 올 거라 가르치셨다. 매년 음력 사월 십오일엔 수운교에서 수운탄생 기념행사가 열렸다. 이날은 마을에서 가장 큰 행사였고 축제였다. 마을 사람들은 모두 수운교 앞마당에 새겨진 궁울길을 따라 원을 그리며 걷는 도행 행렬을 했다. 나는 아버지 뒤를 따라 걸었다.
수운교로 가는 길엔 넓은 소나무 솔밭이 있었는데 아이들은 학교가 끝나면 주로 이곳에서 놀았다. 대전 지역 학교 학생들의 봄, 가을 소풍 장소로도 인기 있었다. 하지만 전쟁이 터지고 북한군이 대전까지 내려오면서 삼천여 명의 인민군이 솔밭에 땅을 파 천막을 치고 두 달가량 주둔해 있었다. 나의 부모님은 수운의 예언을 따라 고향을 스스로 등졌지만 전쟁 이후 고향은 우리가 진짜 돌아갈 수 없는 곳이 되어버렸다. 일찍 출가해서 함께 내려오지 않고 이북에 살고 있던 언니는 더 이상 볼 수 없게 되었다. 그것이 내 평생의 깊은 그리움과 한이 되었다. 전쟁의 상처가 치유될 새도 없이 나는 먹고 사는 일에 매달려야만 했다. 육십 년대 들어서 숯골 마을에는 탄동천을 따라 처음 길이 생겼다. 그 길로 대전까지 직접 가는 시내버스가 하루에 두 번 지나갔는데 숯골 가는 길은 오로지 늘어리 앞 동둑으로 통했기 때문에 마을 사람들은 자연스럽게 이곳에 모였다. 장터에 나가 장을 보고 함께 마을로 들어오곤 했다. 우리 가족은 주로 겨울에는 비지찌개나 김치밥을, 여름에는 칼국수를 참 많이도 해먹었다. 또한 마을 곳곳에 전기가 들어오게 되면서 발동기가 도입되었고 소규모 직조 공장이 생겨나기 시작했다. 나는 남편과 송강직물이라는 작은 공장을 운영하였다. 우리는 쉬지 않고 일을 하며 팔남매를 키웠다. 일손이 부족해 딸들이 공장 일을 돕기도 했다.
천구백팔십삼 년 전두환 정권 때 국방사업의 일환으로 이곳의 토지가 매수되고 말았다. 사십 년을 지내온 숯골마을은 모두 철거되어 흔적도 없이 사라졌다. 우리 가족은 집을 잃고 생계수단도 잃었다. 이주할 때도 환경오염 문제로 공장터를 구하기가 쉽지 않았다. 앞으로 살아갈 날이 막막했다. 외곽으로 나가 신탄진까지 오가며 공장을 유지하려 했으나 중국 물품이 밀려오면서 끝내 직조 사업을 이어갈 수 없었다. 삶이 고되고 마음에 정처가 없었다.
에이, 불안해서 사는 거 참 힘들었어요. 먹고 사는 것도 힘들고 마음적도 힘들고. 의지되는 거는 그저 내 의지로 그냥 저기 해서 나쁜 맘 먹지 말고 그냥 곱게 살자는 걸로 다 댕기고 그런 거죠.